자, 우리 이십팔 번 볼게요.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equal 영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했어요. 어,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 보니까 마이너스 삼을 기준으로 어떻게 돼 있어요? 좌우 대칭을 이루는 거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계수들을 보라는 거예요. 계수, 그죠? 여기 일이고 여기도 일이니까. 어, 좌우 대칭이라니까 우리 대칭을 이루는 항들끼리 묶어주자. 묶어주면 어떻게 돼요? 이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되겠고 플러스 x 플러스 x분의 일 여기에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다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이때 우리 알고 있는 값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equal 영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얘를 우리 식 전체를 x로 한번 나눠볼까? 그럼 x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삼 그리고 일은 x로 나누면 마이너스 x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네. 얘가 영이다. 어, 상수만 넘겨줍시다. 그럼 x 마이너스 x분의 일은 마이너스 삼이 되네. 어, 우리 x 마이너스 x분의 일 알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알 수 있고 x 플러스 x분의 일도 알 수 있죠. 어, 계산해 줍시다. 식 전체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제곱해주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마이너스 이 equal 구가 되겠죠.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이 넘겨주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은 뭐가 되는 거고 십일이 되는 거고 우리 x 플러스 x분의 일만 구하면 되겠다. 어, 얘도 어떻게 구해? 식 전체다 플러스 이 해줘보자. 이 해주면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플러스 이 equal 십삼 이렇게 나오겠죠. 자, 우리 좌변은 어떻게 바꿔줄 수 있어요? x 플러스 x분의 일 전체 제곱으로 고쳐줄 수 있는 거 우리 볼 수 있죠? 아, 얘가 십삼이래. 그럼 x 플러스 x분의 일은 뭐가 되겠다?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삼이 되겠네. 대입해 줍시다. 이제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십일인 거 알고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삼인 거 아니까 어떻게 돼요? 이십이 되죠. 이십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십구 되겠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삼 나오겠네요. 이십팔 번의 정답 네, 삼 번 되겠습니다. 어, 넘어가서 이십구 번 볼게요. 영이 아닌 세 실수 A, B, C에 대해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equal 영일 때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했네. 음, 자, 우리 전개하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 A 전개하면 이게 분자에 A, A 생기겠고, B 전개하면 B, B, C 전개하면 C, C 생기겠죠? 그럼 우리 이때 분모가 같은 애들끼리 모아주, 모아줍시다. 그럼 어떻게 돼? 어, B분의 A 플러스 C 생기겠고, C끼리 모아주면 플러스 C분의 A 플러스 B 생기겠고, 그 다음에 A끼리 모아주면은 플러스 A분의 B 플러스 C가 생기겠네. 음. 어, 근데 우리 알고 있는 거 뭐야? A 플러스 B 플러스 C equal 영이니까 A 플러스 C가 뭐가 될 거라는 거 알고 있어? 마이너스 B가 되겠지. 그리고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C가 되겠지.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A가 되겠지. 얘네들 순서대로 대입해주면 되겠죠. 얘 대신에 마이너스 B 쓰고, 얘 대신에 마이너스 C 쓰고, 얘 대신에 마이너스 A 씁시다. 그럼 B, B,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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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A 약분 되니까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겠네. 계산하면 이십구 번의 정답 네, 일 번 되겠죠. 간단합니다. 다음 넘어가서 삼십 번 볼게요. 어, 세 실수 A, B, C에 대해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equal 영일 때 이번엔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했네요.
어, 얘 같은 경우는 우리 봤을 때 뭘 어떻게 해줘야 될 것 같아? 어, 기본적으로 아까처럼 뭐 A 플러스 B, B 플러스 C 이렇게 할 게 없으니까 통분을 해줘야겠죠. 자, 분모가 대충 보니까 통분을 뭘로 하면 좋겠어? 에이비씨로 하면 될 것 같아. 에이비씨로 통분하면 첫 번째 항에는 A가 부족하니까 이에이 세제곱 마이너스 삼에이 이렇게 나오겠고요. 그죠? 두 번째 항에는 B가 부족하죠. 분모에 B가 없으니까. 어, 그럼 B 곱해주면 플러스 이비 세제곱 마이너스 삼비가 되겠고요. 세 번째 항에는 C가 부족하니까 플러스 이씨 세제곱 마이너스 삼씨 이렇게 나오겠네. 어, 그러면은 한 번 더 바꿔주면 A 플러스 B, 아, A 곱하기 B 곱하기 C 분의 뭐가 되는 거고, 이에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고, 거기에 마이너스 삼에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된다. 이런 식으로 써줄 수가 있겠죠? 그럼 우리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영인 거 알고 있으니까 얘 그냥 날려버리고 식이 뭐가 되겠다. A, B, C분의 이 곱하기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이렇게 나오겠네요. 어, 근데 우리가 이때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이 들어있는 곱셈 공식을 생각해보면 알고 있는 게 뭐가 있냐면은 얘밖에 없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가 뭐가 된다는 걸 알고 있어. A 플러스 B 플러스 C 곱하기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그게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 이 공식을 알고 있어. 근데 우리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영이라며? 그럼 얘가 영이면은 우변은 다 뭐가 된 거야? 영 곱하기 어쩌고저쩌고 해봤자 그냥 영인 거죠. 이걸 알고 있네. 이때 우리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를 넘겨주면 뭐가 되겠다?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 플러스 C 세제곱은 삼 에이비씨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네. 그러면은 얘 대신에 이제 삼 에이비씨를 쓰면 되는 거고, 삼 곱하기 이 하면 육 에이비씨가 되겠죠? 이때 분모도 에이비씨니까 에이비씨, 에이비씨 약분해주고 남는 거 뭐다? 삼십 번의 정답 육, 이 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삼십일 번 또 봐줄게요. 자, x 플러스 x분의 일이 마이너스 일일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했어요. 어, 한번 봅시다. 기역 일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 영이다 이렇게 나왔네. 어, 자, 얘 같은 경우는 우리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기역은 다 통분해 줍시다. x제곱으로 통분하면은 뭐가 돼요? 식이 일은 x제곱분의 x제곱이니까 x제곱, 그리고 여기는 x가 하나 모자라죠. 그래서 분자에도 x 곱해서 x, 이게 플러스 일 이퀄 영이다. 이런 식이 되는 거죠. 근데 우리 주어진 식 변형하면 식 전체에다 x 한번 곱해볼게요. x 곱해주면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일 이퀄 마이너스 x가 돼서 마이너스 x 넘겨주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이퀄 영이 되죠. 어, 주어진 식에서 분자가 지금 영이 되는 걸 볼 수 있네. 분자 영이 되면 당연히 영 이퀄 영 되겠고 기역 네, 성립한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기역 맞습니다. 그 다음 니은 자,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세제곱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 equal 일이 다 나왔어요. 얘는 우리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어, 얘네들끼리 묶어주자고. 제곱은 제곱분의 일하고 세제곱은 세제곱분의 일하고 다 묶어주면 어떻게 돼요? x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플러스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 equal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일단 x 플러스 x분의 일은 마이너스 일인 거 우리 알고 있고요. 양변 제곱해주면 어떻게 돼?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 플러스 이 equal 일이 되니까 이 넘어가면 뭐가 돼? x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일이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알 수 있네. 어, 그럼 얘 대신에 또 마이너스 일 쓸 수 있겠고, 자, 마지막으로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도 계산을 해주면 뭐가 돼요? 어, 얘는 우리가 x 플러스 x분의 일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x 곱하기 x분의 일에 x 플러스 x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 이거 곱셈공식 변형이니까 여러분들 하실 줄 알겠죠? 어, 그럼 얘 계산하면 뭐가 됩니까? 일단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이고 얘 어차피 일 되니까 무시하고 얘는 마이너스 일이죠. 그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계산해서 플러스 삼이 되네. 그죠? 어, 따라서 우리 x세제곱 플러스 x세제곱분의 일은 어, 이가 나오네요. 따라서 얘 대신에 이 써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니까 계산하면 영 되죠. 어, 그러면 니은은 영 equal 일이 돼서 식이 성립하지 않는다 얘기를 해줄 수가 있겠네요. 어, 그 다음에 디귿. 어, 디귿을 보시면 얘가 이제 기역 니은을 토, 토대로 이제 식의 일반화 과정인데, 음, 이거를 니은에서 좀 다른 식으로 풀었으면 좀 더 얘기를 하기가 좀 더 쉬웠을 것 같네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냐? 저희가 앞서서 뭘 구했냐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이라는 식을, 아, 일 equal 영이라는 식을 구했어요. 그죠? 왜? 주어진 식에다 x를 곱해가지고. 그럼 여기다가 식 전체에다가 x에 삼 엔제곱을 한번 곱해주자 이거야. 자, 대, 대신 전, 이제 등식에서, 등식에서 어떤 숫자를 양변에 곱해줄 때 필요한 게 뭐예요? 어, 곱해주는 숫자가 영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x의 삼 엔제곱이 영이 되는가라는 거 우리가 한번 구-, 질문을 해봐야 돼. 그래서 x에다 영을 넣어줬더니 어떻게 돼요? 여기도 영 넣어주고 영 넣어주면 일 equal 영이 되죠. 어, x에다 영을 넣어줬더니 주어진 등식이 성립하지 않는 걸 봐서 x는 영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어, 그럼 이제 x가 영이 아니니까 등식 전체에다가 x의 삼 엔제곱 곱해주는 거 가능하고 삼 엔제곱 곱해주면 어떻게 되겠다? 식이 x의 삼 엔 플러스 이 제곱 플러스 x의 삼 엔 플러스 일 제곱 그리고 x의, 아니, 플러스 일에다 x 삼 엔제곱 곱해주면 플러스 x의 삼 엔제곱 equal 영이라는 걸 우리가 구해줄 수가 있네. 그죠?
자, 얘를 구해준 다음에 이번엔 마찬가지로 어, 주어진 x, 아, 여기 보시는 거예요. x 플러스 x분의 일 equal 마이너스 일에다가 x를 곱해주는 게 아니라 x분의 일을 한번 곱해줬다고 생각할게요. x분의 일을 곱해주면 어떻게 돼? 일 플러스 x제곱분의 일 equal 마이너스 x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x분의 일 넘겨주면 식이 어떻게 변하겠고, x제곱분의 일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일 equal 영 이런 식으로 식이 변하겠고, 얘를 아까 마찬가지로 식 전체에다가 뭘 곱해주자? x의 삼 엔제곱분의 일을 한번 곱해줘보자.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x의 삼 엔제곱분의 일 곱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고, x의 삼 엔 플러스 이 제곱분의 일 플러스 x의 삼 엔 플러스 일 제곱분의 일 플러스 x의 삼 엔제곱분의 일 equal 영이 성립하는 거고, 얘네 두 개를 더한 게 디귿이잖아. 그래서 영 더하기 영 꼴이 되니까 디귿의 식은 성립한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해줄 수 있겠네요. 따라서 우리 기역 디귿이 삼십일 번에서 맞네요. 정답 삼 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삼십이 번 또 봐줄게요. 자, A, B가 대소관계가 다음과 같고, 이러한 실수 A, B에 대해서 large A가 일 플러스 삼 에이분의 삼 에이 그리고 large B가 일 플러스 삼 비분의 삼 비 이렇게 될 때, 자, 다음 대소관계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 이렇게 물어봤어요. 어, 얘 같은 경우는 large A, large B를 그냥 살짝만 고쳐줍시다. 어, 일 플러스 삼 에이분의 삼 에이를 어떻게 고쳐주냐? 일 플러스 삼 에이분의 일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써줄게. 그럼 플러스 일하고 마이너스 일 만나서 없어지겠죠? 그럼 얘를 한 번 더 고치면 뭐가 돼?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에이분의 일 이렇게 고쳐줄 수가 있겠다. 마찬가지로 B도 같은 방법으로 고쳐주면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비분의 일 이렇게 나오겠죠? 자, 그럼 똑같이 large A, large B 모두 다 일이라는 정수에서 각각 일 플러스 삼 에이분의 일을 빼주고 일 플러스 삼 비분의 일을 빼준 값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일 플러스 삼 비분의 일하고 일 플러스 삼 에이분의 일 중에 어떤 숫자가 더 크냐, 그쵸? 똑같이 일에서 빼주는 숫자가 있으면 빼주는 숫자가 커질수록 숫자가, 숫자가 작아지는 거잖아. 그러니까 일 플러스 삼 비분의 일이 크냐, 일 플러스 삼 에이분의 일이 크냐, 이걸 물어보는 게 되겠죠. 이때 대소관계가 A가 B보다 작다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일 플러스 삼 비분의 일이 일 플러스 삼 에이분의 일보다 더 작겠고, 왜냐면 분모가 더 커, 커진 거니까, 그쵸? 분모가 더 커진 거니까 더 숫자가 작겠고, 그럼 일에서 빼주는 숫자가 더 작은 B가 A보다 더 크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따라서 우리 삼십이 번의 정답 일 번 되겠습니다. 이건 너무 복잡하게 대소관계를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어, 정수에서 똑같은 형태로 빼주는 형태를 만들어주게 되면 빼주는 숫자의 대소관계를 따지면 되니까. 자, 다음 넘어가서 우리 삼십삼 번 볼게요. 어, A가 B보다 크고 A, B 모두 일보다 클 때, 자, 아무튼 대소관계가 다음과 같을 때, 어, 세 실수 A, B, C에 대해서 어, 보기에서 옳은 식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했어요.
첫 번째 기역 A 플러스 C분의 일이 B 플러스 C분의 일보다 작다 했어요. 이거는 뭐 간단하죠. 분모가 어느 게 더 큰지만 따지면 되는 거 아니야. 당연히 A가 B보다 크니까 A 플러스 C가 분모가 더 크다 얘기할 수 있죠. 그럼 분모가 더 큰 게 역수치된 거니까, 아, 그러니까 분모가 더 큰 게 숫자는 더 작은 거, 다 작은 게 되는 거죠. 기역? 예, 맞는 얘기 되겠고요. 다음 니은 볼게요. 에이비 플러스 일이 A 플러스 B보다 크다라고 나왔어요. 어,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우리 이렇게 해주자. 일 넘겨주고 A도 넘겨줄게요. 그럼 어떻게 돼? 에이비 마이너스 A는 크다. 비 마이너스 일보다 이렇게 변하겠죠? 그럼 여기 A로 묶어주면 A에 비 마이너스 일은 크다. 비 마이너스 일보다 이렇게 되는 거고, 자, B가 일보다 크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비 마이너스 일은 영보다 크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식 전체를 비 마이너스 일, 비 마이너스 일로 나, 나눠주게 되면 식이 어떻게 변하겠고, A가 일보다 크다 이렇게 변하겠고, 우리 지금 A가 일보다 큰 거 알고 있죠 이미. 그렇기 때문에 니은 우리 성립한다 얘기를 해줄 수 있겠네요. 어, 그 다음 디귿 봅시다. 어, 디귿이 조금 생각을 해야 할 것 같은데, B분의 A가 비 마이너스 일분의 A 마이너스 일보다 크, 아, 작다 이렇게 나왔는데, 얘는 어떻게 하자? 양변에 우리가 이걸 곱해볼까요? B 곱하기 비 마이너스 일을 곱해줄게요. 자, B 우리 영보다 큰 거 알고 있죠? 왜? B 당연히 일보다 크니까 B 영보다 큰 거 알고 있고, 비 마이너스 일도 영보다 큰 거 알고 있으니까 B 곱하기 비 마이너스 일 양수죠? 어, 부등식의 양변에 양수 곱해준 거니까 부등호 방향 안 변합니다. 그럼 식이 어떻게 변하겠어? A 곱하기 비 마이너스 일은 작다 뭐보다? B 곱하기 A 마이너스 일보다 이렇게 변하겠네. 그죠? 그러면 에이비 마이너스 A는 작다 에이비 마이너스 B 이렇게 되겠고, 에이비, 에이비 없애주면 뭐가 돼? 마이너스씩 한번 곱해주면 좋겠죠? A는 B보다 크다 이런 식으로 나오네. 따라서 우리 이미 A가 B보다 큰 거 알고 있으니까 디귿도 성립하게 되는 거고, 삼십삼 번에 기역, 니은, 디귿 다 성립한다 얘기할 수 있겠네요. 네, 삼십삼 번에 오 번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삼십사 번 볼게요. 자, 다음과 같이 대소관계가 성립할 때 실수 피큐에 대해서 다음 중 두 번째로 큰 수를 구하시오 했어요. 뭐 하고 말한 것 중에 왜 하필 두 번째야? 어, 일단 천천히 구분을 해야겠죠. 어, P분의 일분의 Q, 아, 아, P분의 Q가 나왔네. 뭐라는 거야? 아, P분의 Q는 여기 있네요. 글자도 못 읽나봐요, 이제. 어, Q분의 P가 나왔네. 어, Q분의 P는 어떻게 되겠어요? P가 Q보다 크다는 거 알고 있고, 피큐 모두 양수인 거 알고 있죠? 그래서 양변 P로, 아, 양변 Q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 Q분의 P는 작다. 뭐보다? 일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 자, 이거 하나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주어진 식에서 이번엔 양변을 P로 나누면 되겠죠? 그러면 P분의 Q는 어떻게 돼요? 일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네. 따라서 어, 지금 Q분의 P가 일보다 작고 P분의 Q는 일보다 크고 여기 일도 있으니까 Q분의 P가 두 번째로 큰 수가 될 순 없겠죠. 자, 이걸 우리가 이, 미리 구분을 해놓고, 그럼 Q분의 P가 일보다 작으면은 Q 플러스 일분의 P 플러스 일은 어떻게 되겠어? 일단 Q가 P보다 작은데 Q 플러스 일분의 P분의, 예, Q 플러스 일분의 P 플러스 일도 일보다 작다는 거 우리가 쉽게 인지를 할 수가 있고, 이런 거잖아. 이분의 일인데 분자 분모 그냥 일씩 더해준 거야. 그럼 삼분의 이가 되잖아. 삼분의 이도 당연히 일보다 작죠. 그래서 어, 얘가 일보다 작다는 거 쉽게 인지할 수 있고, 얘도 두 번째로 큰 수는 될 수가 없겠다. 그럼 남는 거 이제 P 플러스 일분의 Q 플러스 일이 남았네. 어, 얘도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어, P분의 Q를 이걸로 한번 봐주자, 봐주자. 그러면 어, 이, 이분의 삼이 P분의 Q라고 한번 봐볼게. P분의 Q. 그럼 P 플러스 일분의 Q 플러스 일은 어떻게 되겠다? 어, 삼분의 삼분의 사가 되는 건가요? 그쵸? 어, 삼분의 사가 되겠다. 어, 그러면 우리 이분의 일하고 삼분의 사하고 크기 비교하면 어떻게 돼? 삼분의 사가 이분의 삼보다 더 작죠? 따라서 P, 아, P분의 Q보다 P 플러스 일분의 Q 플러스 일이 더 작게 되는 거고, 그래도 얘는 아직 일보다는 크니까 두 번째로 큰 수가 뭐가 되겠다? P분의, 아, P 플러스 일분의 Q 플러스 일이 되겠다. 그래서 삼십사 번의 정답 오 번 되겠죠. 다음 넘어가서 우리 삼십오 번까지 볼게요. 어, 별 두 개짜리네. 자, 다음과 같이 대소관계가 성립할 때 두 수 A, B에 대해서 이 녀석의 대소를 구하시오 했어요. 자, 그럼 우리 어, 뭐 별다른 정보가 없으니까 A, B를 우리가 통분을 한번 해준다고 할게요. 그러면은 어, A의 분모는 m 플러스 n이니까 분자 분모에다가 n 마이너스 n을 한 번씩 곱해줄까요? 그럼 식이 어떻게 돼? m제곱 마이너스 n제곱분의 뭐가 돼요? 어, m제곱 a 그리고 마이너스 엠엔에이 그리고 플러스 엠엔비 마이너스 n제곱 b 이렇게 되겠네. 그리고 어, b는 통분하면 어떻게 돼? 분자 분모에 m 플러스 n을 곱해주겠죠? 여기다 m 플러스 n 써줍시다. 그러면 m제곱 마이너스 n제곱분의 뭐가 돼요? m제곱 a 그리고 어, 플러스 엠엔에이 그리고 마이너스 엠엔비 마이너스 n제곱 b 이렇게 되겠네. 그럼 여기서 우리가 a 마이너스 b를 구해주면 어떻게 되겠고, 어, m제곱 마이너스 n제곱은 그대로 통분이 되니까 써주고 a부터 써주면 m제곱 a 마이너스 엠엔에이 플러스 엠엔비 마이너스 n제곱 b 써주고 b, b에 있는 분자들만 부호 바꿔 써주면 되는 거죠. 그럼 마이너스 m제곱 a 마이너스 엠엔에이 플러스 엠엔비 플러스 n제곱 b 이렇게 되니까 m제곱 a n제곱 b 얘네들은 만나서 없어지고 나머지는 합쳐지면 뭐가 돼요? m제곱 마이너스 n제곱분의 어, 마이너스 이 엠엔에이, 그리고 얘랑 얘랑 만나면 플러스 이 엠엔비가 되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어, 그러면은 좀 더 정리하면 m제곱 마이너스 플, 아, 마이너스 n제곱분의 뭐가 되는 거고, 음, 이엠엔으로 묶으면은 b 마이너스 a 이렇게 되는 거고, 얘의 부호를 우리가 판별할 수 있으면 a 마이너스 b의 부호라니까 대소관계를 음, 비교할 수 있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럼 따져봅시다. 자, 일단 m 마이너스, 아, m이 n보다 크니까 m제곱 마이너스 n제곱은 어떻게 되겠고 영보다 작게 되겠죠. 그쵸? m제곱 마이너스 n제곱은 영보다 작게 되겠고, 아, 크게 되겠죠? 죄송합니다. m이 n보다 크네. 어, 그래서 당연히 제곱한 값도 어, m제곱이 n제곱보다 크니까 분모는 영보다 크게 되겠고, 분자를 봅시다. 분자는 어떻게 돼? m, n 일단 둘 다, 둘 다 양수니까 여기까지는 다 양수라는 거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 그럼 b 마이너스 a의 부호만 하면 되겠네. 근데 b가 a보다 작죠? 그럼 b 마이너스 a는 당연히 음수가 되겠고, 양수 곱하기 음수가 되니까 분자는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은 분모는 영보다 크고 분자는 영보다 작으니까 당연히 a 마이너스 b는 영보다 어, 작은 수가 되겠고, 이때 b 이쪽으로 넘겨주면 대소관계 어떻게 돼요? a가 b보다 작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네요. 삼십오 번은 예, a가 b보다 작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